예를 들어서 손절 한 이 정도 잡고 일 차 익절 이렇게만 잡아도 일 점 사예요. 일 차 익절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잡았다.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 셋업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손익비가 이 점 육 그리고 육이죠. 네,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, 토미입니다. 오늘은 일월 십일일 목요일이고요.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비트코인이 최근에 큰 호재가 떴죠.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크게 이천이십사 년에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눈여겨봐야 할 체크포인트들이 크게 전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첫 번째가 방금 기사로 봤던 미국 에스이씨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, 두 번째가 최근에 제가 영상으로 다뤘던 비트코인 반감기, 세 번째가 이건 비트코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채권, 뭐 주식 등 모든 상품의 투자자들이 꼭 숙지를 하셔야 할 금리 인하 시기. 이렇게 세 개 신경 써서 모니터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는 뭐 잘 해결됐고, 금리가 언제 인하가 될 것인가, 이제 미국 Fed의 에프오엠씨 관련된 기사를 잘 봐야겠죠. 그리고 요즘 인플레이션, 씨피아이, 피씨이 등등 잘 잡히고 있는지 지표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경기 침체 조짐이 보이는지 등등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밤 열 시 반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. 지금 씨피아이 와이오와이 전년 대비 예측치가 삼 점 이 퍼센트예요. 저번 달 게 이제 삼 점 일이었는데 이 예측치를 하회할지 더 낮게 나올지, 즉 삼 점 일, 삼 점 영 이렇게 나올지 아니면 더 높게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낮게 나와야지 호재입니다. 아무튼 그럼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 브리핑 때 언급드렸던 일 차 저항 구간 있죠? 여기거든요. 여기 딱 터치하고 이만큼 저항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일봉인데 네 시간 봉 들어가 보면은 터치하고 한 칠 점 육, 거의 팔 퍼센트 가까운 하락폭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숏 진입하신 분들은 잘 대응하셨길 바랍니다. 이번에도 뭐 저항 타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다시 일봉 가서 참고로 해당 저항 구간은 큰 그림에서 여기 오렌지 채널 하단 retest 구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피오씨 매물대가 또 겹치는 자리이기도 했어요. 마지막으로 이 하락 파동의 영 점 육이팔 되돌림, 이 모든 요소들이 겹치는 confluence zone이었습니다. 아무튼 해당 구간 딱 터치하고 단기 조정을 받았네요. 자, 그러면 해당 저항 구간은 한번 터치하고 이미 프라이스 액션이 출현을 해줬으니까 지워줘야겠죠. 자, 업데이트 같이 해보겠습니다. 지워줄 거 다 지워주고, 가장 먼저 여기 피보나치 되돌림 있죠. 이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인데 최근에 고점이 더 높아졌죠. 그래서 이 되돌림 레벨도 변경이 됩니다. 즉 여기 고점을 이렇게 쭉 최근 고점으로 높여주셔야 돼요. 그럼 약간씩 변경이 됐습니다. 조금씩 올라갔어요. 자, 그리고 지금 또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렌지 채널 하단도 있지만 그 외에 여기 요 채널 상단도 있거든요.
그래서 지금 여기 파란색 채널 상단과 이 오렌지 채널 하단 사이에 살짝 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해요. 그래서 다른 기술적 요소들 또 중요한 게 있는지 같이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파동 구조 채널로 담아볼 수 있을까요? 이 정도 작도해 볼 수 있겠네요. 여기 고점, 여기 고점, 여기 저점, 그리고 여기 저점. 고점 두 개, 저점 두 개죠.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 파동 구조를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 프로젝션 레벨을 작도했었죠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일 점 육일팔 확장 레벨 근접하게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 저점, 여기 고점, 그리고 여기 저점 작도해 줄게요. 그러면 일 점 육일팔이 조금 위에 있네요. 여기. 자, 매물대 관점에서 여기 최근에 나름 박스권 횡보를 만들어줬죠. 그래서 여기를 contraction zone 혹은 에이치브이피, High Volume Profile 매물대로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Fixed Volume Range Profile tool 활용해서 여기 피오씨 혹은 Point of Control 도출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좀 위에 있네요. 즉 해당 에이치브이피 매물대 범위 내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구간입니다. 여기가 여기 볼륨 프로파일 보면 이렇게 피크로 나와 있죠. 아, 여기 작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까 제가 지웠지만 여기에 빨간색 박스가 있었죠. 즉 뚫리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지지 구간이었어요. 제가 지웠어요. 왜냐면 조금 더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두 개로 단기 지지 구간 나눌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첫 번째는 여기 딱 봐도 confluence zone 되게 뭐가 많아 보이죠? 두 번째는 여기입니다. 어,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어, 여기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유효기간 내에서 이런 자리가 좋은 게 손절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. 여기 뚫리면 그냥 밑에 이렇게 손절 치면 되죠. 지금 이거 일봉이라서 그렇지 이거 네 시간 봉, 한 시간 봉 가면 그래도 꽤 범위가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손절 한 이 정도 잡고 일 차 익절 이렇게만 잡아도 일 점 사예요. 일 차 익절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잡았다. 이런 식으로 trading setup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손익비가 이 점 육 그리고 육이죠. 그리고 조금 더 손절 널널하게 잡고 싶으시면 이렇게 좀 내려도 돼요. 그래도 손익비가 얘는 사가 나오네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trading setup 여러분들의 매매 성향에 맞게 잘 디자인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여기 있는 일 차 단기 지지 구간은 사만 삼천삼백팔십 불에서 사만 삼천팔백육십 불입니다. 유효기간 있어요. 왜냐? 이 요소들의 confluence zone이기 때문이에요. 고로 얘는 딱 여기까지 유효합니다. 여기 지나가면은 저 더 이상 confluence zone이 아니죠. 그래서 유효기간은 일월 이십삼일까지. 아, 일봉이라서 그런지 좀 여유가 있네요. 예, 일월 이십삼일까지 유효하고요. 얘는 초록색으로 작도하고 여기 밑에 있는 얘는 빨간색으로 둬야 될 것 같아요. 초록색은 대기를 해도 될 만한 자리, 그리고 이피, entry price고요. 빨간색은 뚫리면 뚫린 방향대로 추가적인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. 뭐 밑에 있는 빨간색은 뚫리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, 위에 있는 빨간색은 뚫리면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겠죠. 얘는 뚫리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. 고로 롱을 들고 계신 분들은 얘가 뚫리면 손절을, 좀 공격적인 숏자리를 찾고 계신 분들은 얘가 뚫리면 돌파 혹은 추격 숏을 진입해 볼 수 있겠죠. 여기 있는 빨간색 지지 구간은 사만 사백 불에서 사만 천백 불입니다. 백 자리 수까지 얘는 반올림 했어요. 제가 왜 이 지지 구간을 빨간색으로 설정을 했냐면요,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여기 초록색 채널 상단이기 때문이에요. 여기가 뚫린다면은 이 채널 내로 다시 재진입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 고로 여기를 마지노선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 외에 밑에 있는 지지 구간들 얘네들도 조금 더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피보나치 되돌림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차라리 얘를 범위 조금 늘려주고 이 상승 파동에 삼팔이 되돌림, 그리고 여기 주요 매물대들 있죠. 삼만 사천칠백 불에서 삼만 오천오백 불이고요. 마지막 지지 구간도 범위 조금 늘리겠습니다. 여기 영 점 오 되돌림이 좀 올라갔네요. 참고로 여기는 여기 매물대 이 상승 파동에 영 점 오 피보나치 되돌림, 마지막으로 여기 채널 하단이 겹치는 자리입니다. 네, 삼만 팔백 불에서 삼만 천칠백 불입니다. 여기도 백 자리 수까지 반올림을 했죠. 자, 그 다음에 이 저항 구간들은 이전과 동일해요. 여기 위에 두 개. 첫 번째 저항 구간은 오만 이천구백 불에서 오만 삼천팔백 불이고요. 두 번째 저항 구간은 오만 칠천사백 불에서 오만 팔천삼백 불입니다. 해당 저항 구간들 돌출 근거는 전 영상 브리핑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 성투하세요.